열차 안에 커피 향이 가득하네. 향긋해. 우주정거장 연구원들은 커피를 즐겨 마셔. 그래야 실험에 집중이 잘 된다더라고. 하지만 연구원들이 평소에 마시는 커피에선 이런 특별한 향이 안 나. 이게 히메코 씨가 개발한 레시피의 매력 아니겠어? 아스타 아가씨는 이 향을 좋아할까? 가끔 커피를 드시긴 해도 쓴맛을 싫어하셔서 시럽과 우유를 꼭 추가하시거든. 아, 미안. 얘기가 딴 데로 샜네. 신경 쓰지 마. 우주정거장 연구원들은 커피를 즐겨 마셔. 그래야 실험에 집중이 잘 된다더라고. 하지만 연구원들이 평소에 마시는 커피에선 이런 특별한 향이 안 나. 이게 히메코 씨가 개발한 레시피의 매력 아니겠어? 아스타 아가씨는 이 향을 좋아할까? 가끔 커피를 드시긴 해도 쓴맛을 싫어하셔서 시럽과 우유를 꼭 추가하시거든. 아, 미안. 얘기가 딴 데로 샜네. 신경 쓰지 마.